인간이 해파리에 쏘이면 어떻게 될까요? 해산물이 땡겨 바닷속으로 온 코리아맨입니다. 캐먹을 거 없나 두리번 중 몸에 미역이 닿는 느낌에 쳐다보니 마침 해파리가 휘감고 있습니다. 이때다 싶으니 빨리 쏘여 독을 흠뻑 느껴봅니다. 첫째, 빡하고 쓰라린 느낌이 납니다. 이때 쏘인 부분에 검은 실 같은 게 나오는데 이것이 해파리 촉수이며 빠르게 제거해야 되지만 고통을 더 느껴야 되니 그냥 냅둬봅니다. 둘째, 즉시 독이 퍼지는 건 아니며 3, 4분이 지나야 독이 분비됩니다. 이때 수많은 독침 같은 게 피부로 마치 바늘 여러 개가 들어오는 느낌이며 표면이 엄청나게 쓰라리기 시작합니다. 셋째, 맹독성 해파리의 경우 인두가 살에 닿는 듯한 고통이며 이때 쏘인 부위에 가려움증, 부어오름까지 나타납니다. 마치 회초리로 맞은 듯한 발진과 띠를 이룬 붉은 반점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넷째, 발진이 생기다 고름이 차 물집까지 발생하며 두통, 구토설사까지 동반되게 됩니다. 이때 쏘인 부위를 계속 방치할 경우 결국 심정지 및 의식불명까지가 이승과 빠빠이 짜이찌엔 사요나라 하게 되는 인간입니다. 실제 인천 해수욕장에서 8살 아이가 해파리에 쏘여 사망한 사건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역시 여름휴가 때 해파리가 보이면 바로 튀튀하는 기지를 발휘합시다. 지식은 역시 코리아 지식코리아였습니다.